우리 현대인은 그 시멘트로 둘러싸인 그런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재료인 시멘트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거의 없을 겁니다.
어, 시멘트는 한국 근현대 건축사 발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건축 자재 중에 하나였습니다. 현재 시멘트는 매우 부정적인 재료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재 수리에 있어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시멘트가 처음 사용되기 시작한 근대 시대에는 시멘트는 문화재 보수에 상당량 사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로서는 매우 첨단 재료로서 문화재 보수에 적극 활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한반도에는 지질상 그 시멘트 생산에 필요한 석회석 매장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초반에, 초반에 일본의 오노다 시멘트사에서는 이 부분을 파악을 하고 평양 인근 승호리에 공장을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구 년부터 조선 내에서 시멘트를 생산을 시작하게 됩니다.
과거에 시멘트가 어, 좀 어떻게 보면 이산화탄소 다배출 산업이라는 인식, 그리고 친환경이지 못하는 인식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저희 한양대학교에서도 어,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저탄소형 시멘트, 그리고 탄소 흡수형 시멘트, 이런 것들을 지금 꾸준히 어, 개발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어, 시멘트 산업의 어떤 이미지를 어, 좀 개선하는 데 좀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기존의 시멘트가 무채색, 딱딱한 이미지가 강했다면 저희는 다양한 색상의 안료를 활용해서 따뜻한 색감을 만들고 또 다양한 재료들을 혼합해서 새로운 텍스처를 디자인하고.
건축가가 사람이 사는 공간을 디자인을 한다면 저희는 사물이 유지될, 유지될 수 있는 공간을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이 시멘트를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작업 중에 시멘트가 갖고 있는 미적인 요소를 이용을 해서 그 artwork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지 않는 콘크리트가 먹이랑 섞여서 어떤 형태를 유지하도록 만들고 어떤 미적인 형태를 완성해 나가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멘트가 갖고 있는 속성이 차갑지만 또 양생의 과정을 거쳐서 단단하게 굳잖아요. 그 속성을 이용해서 어, 삶의 생동감을 드러내는 재료로 어, 색을 썼고, 그 시멘트가 현대인의 삶 전체를 감싸고 있는 물질이라면 그 물질의 속성 또한 시대적 삶을 반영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